한국 KF-21 전투기에 대한 외신들의 찬사가 쏟아지며 한국 방산에 대한 세계의 관심이 대단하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한국 최대 방산기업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정부와 함께 전투기 엔진 개발에 나섰다며 이는 한국 방산업계의 value chain을 한층 끌어올리는 동시에 자주 국방력을 높이기 위한 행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로 인해 한국이 세계 칠 대 전투기 강국 반열에 오른다는 특집 보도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제방산무기 동향연구소는 한국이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 발사가 가능한 미사일 탑재형 고속추진관 기술을 개발하고 다수의 적전투기를 상대하는 멀티 시스템이나 다기능 편대비행 통합체, K-링크와 첨단 부품에 대한 생산 제조 능력까지 모두 확보하게 된다면 한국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KF-21 전투기를 오 세대는 물론 육 세대까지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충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근미래에 육 세대급에 가까운 진화가 가능해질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제 세계에서 네 번째로 꼽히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보유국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 씨엔엔 역시 KF-21 전투기에 대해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오십이억 달러 규모의 프로그램이라고 평가하며 한국산 초음속 전투기가 한국의 경제와 안보를 살릴 단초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외신들의 평가로 인해 우리가 만든 비행기가 세계에서 통한다는 것을 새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KF-21 전투기가 세계 방산시장의 새로운 샛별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의 KF-21 최초 양산 부품 공급 계약만 보더라도 이를 느낄 수 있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계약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KF-21 전투기에 탑재될 보조 동력장치를 포함한 십칠 종의 핵심 구성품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는 한국의 항공우주기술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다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이 개발한 핵심 장비들도 놀랍습니다. 전투기 두뇌 역할을 하는 임무 컴퓨터, 조종사의 눈과 귀가 될 다기능 시연기, 음성 신호 제어 관리 시스템까지 독자 개발에 성공한 것은 물론 미국의 기술 이전을 거부했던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장비까지 자체 기술로 개발해버렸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국산 엔진까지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항공용 엔진 생산에 심각한 차질을 빚고 있는데요. 항공업계에 따르면 최근 세계적으로 항공기용 엔진 수급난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투기용 엔진 공급에도 빨간불이 켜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의 수출용 티 오십 훈련기 양산에도 지장이 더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국산 항공기에 엔진을 공급하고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화된 전 세계적인 전염병 사태로 인해 미국 항공엔진 공급업체들이 생산 능력을 아직까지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며 핵심 부품을 수입하는 한화에서도 이 때문에 에프 사공사 엔진 조립에 지장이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신냉전이 확산되면서 엔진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으며 물량 부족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면서 엔진 가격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다행인 것은 아직까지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에프 사십사 엔진에 대한 양산이 크게 늘어나면서 큰 영향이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K방산의 대표적인 주력 제품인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가 미국산 엔진 부품 지원으로 인해서 잘못하면 빠른 납기에 대한 장점이 상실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도입에 관심을 보이는 국가들과 수출 협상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는데, 카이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엔진 수급에 어려움이 진행되고 있는 것은 맞지만 수출 지연까지 발생되지는 않을 것이라며 엔진 생산을 맡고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협력해 조립 일정을 앞당기고 물량을 최대한 확보하는 방식으로 약속한 날짜에 공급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국산 엔진 개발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사용하는 엔진은 한국형 엔진으로 미국의 기술로 라이선스 제작하고 있지만 한국 부품의 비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대한민국은 이것을 넘어 완전한 한국산 엔진 개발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경남창원 제일 사업장 엔진 연소실 운전실 시험실 안 투명한 유리창 너머로 공중에 매달린 엔진을 점화하자 굉음과 함께 뒤편에서 푸른 화염이 일직선으로 뿜어 나왔습니다. 엔진 시운전실은 각종 엔진 성능을 실험하기 최적화되어 있으며 우리의 염원인 항공엔진 국산화의 목표를 도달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화 에어로와 두산 에너빌리티가 합작하여 엔진 개발을 진행하기 시작하자 이제는 그에 대한 성과가 차츰 보이면서 KF-21 전투기에 들어갈 엔진 부품마저도 성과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이 대한민국이 과거와는 다르게 최첨단 기술력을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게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준 것입니다. 현재 항공 엔진을 자체 기술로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여섯 개 국가 미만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높은 수출 통제를 통해 항공 엔진 기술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항공 기술에 대한 성과가 나면서 대한민국도 항공기술 강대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수리온 헬기 등에도 외국산 엔진이 탑재되는데 아무리 한국 기술로 만든 동체라도 엔진이 없으면 무용지물이기에 이를 수출할 때는 반드시 엔진 생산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등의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렇기에 한국의 엔진 개발은 특히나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는 국방과학연구소 중심으로 추력 만 오천 파운드급 이상의 항공 엔진 개발을 위한 개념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 에너빌리티는 각각 항공엔진 개념 설계안과 개발 전략안을 제출하였는데, 양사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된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기반으로 신규 엔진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산 엔진의 시제 모델 설계를 살펴본다면 에프 사백십사 엔진에 비해 출력과 연료 소모율이 무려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엔진 사업에 참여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 에너빌리티는 모두 높은 기술력을 가진 업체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라이선스 생산하고 있으며 세계 삼 대 글로벌 엔진사의 주요 부품 공급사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글로벌 메이저 업체와 파트너십을 맺는 항공 엔진 관련 업체는 일본 아이에이치아이, 독일 엠투유 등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엔진에 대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엔진에 있어서 한국 유일이자 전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일본 미쓰비시 파워, 독일 지멘스 등에 이어 이천십구 년 두산 에너빌리티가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발전용 가스터빈과 항공기용 가스터빈은 모두 공기를 압축하고 연료를 연소시켜 고온의 가스를 발생시키며 이 고온의 가스를 이용해 터빈을 돌려 기계적 에너지를 생성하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특히나 천오백 도가 넘는 배기가스의 열을 견딜 소재를 만드는 것이 항공용이나 발전용 가스터빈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비행체의 추진력을 얻기 위한 초고온 초고압 환경에서도 엔진의 변형 없이 유지되어야 하기 때문에 구성품 소재 개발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송용진 부사장의 언급에 따르면 항공용 터빈은 지상뿐만 아니라 높은 하늘에서도 빠른 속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블레이드 사이즈는 작아도 기술적으로 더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제작부에서 평가하는 요소들은 작고 특수 소재를 많이 다뤄본 두산의 경우 충분히 도전할 만한 역량이 있다라고 했죠.
일례로 두산은 항공용 엔진이 요구하는 섭씨 천오백 도의 열인 터빈 입구 온도를 견딜 수 있는 설계와 제작 역량을 지니고 있는데요. 천오백 도는 금속이 녹는 점을 넘어서는 가혹한 환경인데 온도가 높을수록 고난도의 냉각 설계와 소재 기술력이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두산은 이미 섭씨 천육백팔십 도 고온 환경을 극복하는 연소기와 터빈기기 설계, 그리고 냉각 기술을 확보하고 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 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마저 천팔백 케이, 섭씨 천오백이십칠 도, 티아이티 기술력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개발 완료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 에어로 역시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고온을 견디는 소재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터빈 작동 환경이 천육백 도라고 할 때 약 천 도 정도는 소재 기술이, 나머지 육백 도는 냉각 기술과 코팅 기술이 담당하게 되는데요. 회전재이기 때문에 피로해서 더 견뎌야 하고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야 하며 냉각을 위해 홀 가공돼야 합니다. 특히 두산은 고온 시험 관련 creep 시험기를 국내 최대 규모로 이백 대 이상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장시간 시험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고 있는데 현재 십구 년에 걸쳐 연속 시험 중인 장비도 있습니다. 특히나 터빈 온도 천육백팔십 도까지 견딜 수 있는 역량은 독일 지멘스와 미국 지이사보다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Turbine Engine Instruments라고 불리는 터빈 입구 온도는 가스터빈 엔진에서 가장 중요한 성능 지표 중 하나로 그 자체만으로 제트엔진 기술력의 척도로 쓰이기도 합니다. 괜히 국과연이 두산을 끼고 엔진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죠. 최근 에이디디에서 진행된 한국형 엔진 개발 사업 설명에서도 두산과 한화의 프리젠테이션 결과 두산의 설계 능력 그리고 한화의 생산 능력이 각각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산과 한화의 경쟁 구조가 아니라 두 자랑스러운 업체들은 모두 한국형 엔진 개발의 협력업체로 나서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생산 측면에서는 두산이 핵심 중간재 역할을 할 수밖에 없어 한화와 두산의 협력은 한국산 엔진을 더욱 명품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산 엔진 개발 의지는 굉장히 확고합니다. 사실 엔진 개발 경험이 많은 해외 유수기업과 국제 공동 개발을 진행한다면 개발 시간이 단축될 수는 있지만 국내 기술 축적 수준은 독자 개발 대비 낮아지고 개발된 엔진에 대한 지식 재산권을 온전히 획득할 수 없기 때문에 전투기 동체는 공동 개발을 진행하더라도 엔진에 대해서는 확고한 독자 개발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산 전투기 개발이 최초 논의된 시점부터 세계 개발에 착수하기까지 무려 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업 타당성을 기관에서 일곱 번 이상 검토를 거치는 등 어려움이 많았지만 결국 국산 전투기를 개발해냈다는 사실이 우리 기술진의 자신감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로 순조로운 엔진 개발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목표로 하고 있는 KF-21 전투기의 국산 엔진 최대 출력은 약 사만 사천 파운드로 중국산 엔진을 순식간에 초라하게 만들어버리는 놀랍도록 강력한 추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KF-21 전투기 블록기가 고도의 열탐지 레이더 기술에 노출되지 않기 위한 다양한 스텔스 기술이 보완되고 있으며 그중 하나의 방법으로 엔진 배기 노즐부에는 한국형 스텔스 엔진 기술을 적용한다고 밝혔죠. 한국형 스텔스 기술로 인해 엔진 온도 하락과 저피탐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으며 일반적인 원형 노즐에 비해 일정 간격으로 여러 개 돌출된 형상을 가진 스텔스 형상을 전격 채용하였습니다. 최근 KF-21 전투기가 본격적으로 국산 엔진 가동과 시연을 시작했는데요. KF-21 전투기의 전투기 엔진 지상시험은 향후 이 년간 반복 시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도와 비행거리 이륙 증량 등을 점차 늘려가는 방식으로 안정성을 가장 우선으로 두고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만 파운드급 출력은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엔진과 유럽연합의 유로파이터, 타이푼보다도 훨씬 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놀라운 성능의 전투기 엔진을 한국은 다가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위해 일 차적으로는 한국산 무인기에 엔진을 탑재해 비행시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소형 무인기였으며 차츰 대형 무인기와 스텔스 무인 전투기로 확대될 것이며 종국에는 한국산 KF-21 전투기에 국산 엔진을 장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모든 부품을 차근차근 국산화시키고 있으며 국산 엔진 개발과 함께 진정한 오 세대를 향한 스텔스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의 개발 성공을 넘어 이제는 안전가도로 접어들자 인도네시아에서 자국 언론을 통해 KF-21 보라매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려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니가 갑자기 왜 이런 행보를 보이는지 궁금해하실 텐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도입을 추진 중인 프랑스산 전투기에 대한 신뢰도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프랑스 전투기가 또다시 추락하는 사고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산 KF-21이 급부상하고 있다는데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KF-21 보라매가 막 시제기 조립을 끝낼 무렵 내부적으로 가장 난감했던 문제 중 하나가 비행제어 소프트웨어였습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해외 기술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지만 개발 도중 특정 회사와의 계약 조건이 복잡해지면서 예기치 않은 갈등이 생겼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핵심 인력들은 차라리 자체 역량으로 독자 개발을 시도해보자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당시 실무자들은 밤낮 없이 모의 실험 자료를 점검하고 다른 기체의 비행 제어, 알고리즘을 참고해가며 방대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국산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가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예리한 기동 성능을 떠받치는 든든한 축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공동개발 국가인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들은 프랑스산 전투기 라팔에 대해 너무 비싸다는 비판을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덩달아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재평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도네시아 언론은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 분담금 문제와 기술 유출 의혹을 거론하며 부정적 논조를 이어갔는데 최근 라팔이 이천팔백억 원에 육박하는 대당 가격을 자랑한다며 일억 원 이하로 추정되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훨씬 이득 아니겠느냐는 기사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프랑스산 전투기가 추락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프랑스 동부 생디지의 인근 공군기지 근처에서 프랑스 곡예 비행팀 파트루이 드 프랑스 소속 알파 제트 전투기 두 대가 훈련 비행 도중 공중에서 충돌해 그대로 추락했다고 했습니다. 사고기들은 전투기 총 일곱 대로 구성된 곡예 비행팀의 편대비행 훈련 중에 충돌한 것인데 피해자는 없지만 훈련 중 충돌해 추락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가 난 경전투기 알파제트는 천구백칠십 년대 프랑스와 독일이 공동 개발한 전투기로 현재 프랑스 공군에서 주로 훈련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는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알파제트를 이용해 우크라이나 공군을 훈련해왔습니다. 프랑스 전투기는 그동안 사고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번 알파제트 사고 말고도 지난해 팔월 프랑스 라팔 전투기 두 대가 공중에서 충돌해 추락한 바 있습니다. 이천구 년 구월에도 프랑스 해군 소속 라팔 두 대가 공중에서 충돌해 지중해에 추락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유독 충돌 사고가 많이 벌어졌는데 이번 사고로 인해서 인도네시아를 비롯해 많은 국가들이 프랑스산 전투기에 대한 신뢰도가 크게 추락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지금 프랑스와 한국산 전투기가 비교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아찔한 곡예 비행을 선보여왔던 대한민국 블랙이글스는 십이 년 동안 무사고를 달성하면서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왔습니다.
특히 이집트에서 이번에 프랑스에서 사고난 알파제트 이집트 훈련기 사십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집트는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수출 협상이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이집트는 에프에이 오십의 교체를 서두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당초 이집트 국방부가 삼십칠 대 제트 훈련기를 도입하라 했는데 여기에는 이탈리아의 엠 삼사오, 중국의 엘 십오, 튀르키예의 휴제트, 체코의 엘 삼십구 엔지 등과 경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열한 경쟁에서 에프에이 오십이 승리한 것으로 미국에 이어 두 번째 큰 시장이라 불리는 이집트에 최대 백 대를 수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프리카 최강의 군사를 가졌다고 평가되는 이집트는 세계 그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밀리지 않을 강력한 공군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에프 십육 계열 전투기가 무려 이백사십여 대나 있고 프랑스 라팔의 첫 해외 고객으로 스물네 대 도입 후 여기에 서른 대를 더해 오십사 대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공군의 문제는 탄탄한 전투기 전력에 비해 조종사 양성이 필요한 훈련기와 전술 입문기 전력이 매우 취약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백사십여 대의 에프 십육 가운데 무려 오십 대는 전환 훈련용으로 사용되고 있고 마흔세 대나 남아있는 미그 이십구도 여섯 대는 훈련용으로 쓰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집트에는 백이십여 대에 달하는 케이 에잇 고등 훈련기가 있긴 하지만 구형이면서 중국제인 이 기종으로는 기본적인 비행수 교육만 가능할 뿐 전술 교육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에 이집트는 이 공백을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으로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블랙이글스의 멋진 공중 곡예 비행을 보여주며 완벽하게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집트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에프 십육과 완전히 호환되는데 이 때문에 폴란드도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집트는 프랑스산 알파제트와 중국산 케이 에잇 훈련기를 대체해 에프에이 오십을 훈련기이자 경공격기로 사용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집트는 카이와 협업하여 이집트에서 공동 생산하고 공동 마케팅을 추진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를 통해 주변 아프리카국으로 수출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집트 공장에서 최종 조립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데 카이는 이미 이천십이 년 페루에 케이티원피 이십 대를 판매하며 십육 대의 조립을 페루 국영 항공 전문청에 맡긴 바 있습니다. 또한 이집트는 유럽산 미라주 구형 전투기도 교체해야 하는데 최근에는 케이에프 이십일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고 나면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한국산 전투기를 패키지로 구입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는 국가들은 잠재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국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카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해외 관심이 커지면서 수요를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동남아 국가들은 예산이 풍부하지 않은 상황에서 운용 비용이 막대한 무기를 들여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나라들이 프랑스산 전투기를 구매하는 것은 예산 안에서 오버슈팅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인도네시아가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라팔은 성능면에서는 검증된 세계적 전투기지만 제 아무리 좋다고 해도 비싸면 의미가 없다는 실용주의가 팽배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라팔과 비슷한 수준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면서도 가격은 삼분의 일이라는 평가를 받으니 인도네시아 군 관계자와 언론 입장에서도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대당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책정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한국이 오랫동안 에프에이 오십, 티 오십 등 훈련기 경공격기 개발을 통해 축적한 경험을 적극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부품 표준화와 생산 라인에서의 효율성 증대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수의 국산화 부품이 도입되면서 다른 국가와의 기술료나 로열티 협상 부담을 어느 정도 줄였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 참여국이기도 하지만 라팔과 병행 구매를 결정하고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중으로 중복 투자한 셈인데요. 그래서 자국 여론은 차라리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늘리는 게 낫지 않냐는 비판을 자초하게 된 셈입니다. 조나 자카르타의 보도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또한 처음에는 라팔 도입 가능성을 검토해왔으나 가격 문제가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케이에프 이십일로 눈길이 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라팔 마흔두 대를 도입하기 위해 책정한 예산은 약 팔십일억 달러로 한화 십조 원대에 달합니다. 대당 환산하면 이천팔백억 원 수준인데 이는 기존 전투기 시장에서조차도 눈에 띌 만큼 높은 가격대입니다. 물론 부품 공급, 정비교육 훈련 등 패키지 비용이 포함되었다고 해도 기체 가격이 이천팔백억 원은 인도네시아처럼 경제 성장이 절실한 국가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아직 개발 중인 점을 감안해도 일천억 원 미만이라는 이야기가 공연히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육천만에서 육천오백만 달러 선에서 공급받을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 필리핀 역시 에프에이 오십 후속 전투기 사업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후보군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격이 낮은 데다 기체 개발 단계부터 축적된 전투 검증 데이터가 누적되면 검증 속도 역시 빨라진다는 판단이 선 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또 다른 강점은 함께 크는 전투기라는 개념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이 블록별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나가면서 해외 고객국도 같은 패키지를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가져갈 수 있게 홍보했는데요. 게다가 한국형 무장을 비롯해 다양한 서방권 무기를 장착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 운영 유연성도 높습니다. 이런 면이 특히 동남아 국가들의 입맛에 맞아떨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인도네시아는 KF 이십일 공동 개발에 참여하고 있음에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용 분담금 납부 지연 이슈가 불거졌고 현지 언론에서는 KF 이십일을 폄하하는 기사를 자주 냈습니다. 게다가 기술 인력을 파견해 놓고도 제대로 된 기여를 하지 않는다는 비판이 일면서 한국 측과 미묘한 신경전이 벌어지기도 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뒤늦게 라팔 계약이 진행되자 막대한 계약 총액이 공개되고 인도네시아 내에서도 국예산이 이 정도로 투입될 만큼 여유로운가라는 근본적 문제가 제기되기 시작하면서 KF 이십일에 대한 이슈가 다시 부상했습니다. 그때부터 KF 이십일을 재평가하는 기조가 등장한 것인데요. 특히 최근 조나자카르타는 라팔 한 대 가격으로 KF 이십일을 세 대나 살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 기체가 결코 기술면에서 뒤지지 않는다는 논조를 적극적으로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KF 이십일이 동남아와 유럽 양쪽에서 한 번씩 관심받는 그림이 완성되면 글로벌 전투기 시장에서 K방산의 입지는 확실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라팔뿐만 아니라 그리펜, 유로파이터 같은 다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런 흐름을 지켜보는 인도의 군사 매체들도 프랑스가 라팔 가격을 더 올리거나 지나친 이익만 추구하면 차세대 전투기 시장에서 라팔이 힘을 잃을 수 있다는 경고성 칼럼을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도가 라팔 추가 도입을 검토하던 상황에서 이처럼 높은 가격 문제가 계속 언급되면 내심 다른 대안을 모색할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KF 이십일 보라매는 블록 일 버전부터 공군 전력에 투입되고 이어 블록 이, 블록 삼 식으로 성능을 점진적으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처음에는 공대공 임무 위주로 작전을 수행하다가 점차 공대지 공대함, 정밀 유도무기 등을 통합해 다목적 전투기로 완성도를 높인다는 구상이었습니다. 이마저도 국산 미사일을 개량하면서 이런 일정 단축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차세대 기술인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까지 염두에 두고 있으니 시간이 지날수록 KF 이십일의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